여행객들이 차를 맡기고 맘 편히 여행을 즐길 수 있도록 하기 위해서 공항 근처 주차장들은 명절 연휴에도 쉬지 않고 고객들을 맞이하고 있습니다. 탁 트인 넓은 주차장, 김포공항 근처에 조금 특별한 주차장이 있습니다. 이곳은 비행기를 타고 여행이나 출장 가는 사람들이 자신의 차량을 맡기는 공항 이용자를 위한 주차장입니다.
주차 면수가 한 150면 정도 되기 때문에 회원 예약제로 운영되고 있지만 최대한 이제 경제적인 요금하고 그 다음에 이제 친절한 서비스로 지금 저희가
보통 평일은 30, 40대, 주말은 50, 60대가 들어오지만 명절 연휴엔 150대의 주차 면수가 거의 가득 찹니다.
추석 때 되면 정신없습니다. 예, 직원들 뭐 하루도 못 쉬고 계속 나와가지고 오늘 오전 같은 경우도 첫 타임이 거의 3시 반에 입차하신 분을 저희가 고객님을 공항까지 모셔다 드리고 하기 때문에 명절 때는 더 바쁘니까 아마 거의 비슷하게 진행이 될 것 같고요. 참 전화 받. 네, 감사합니다. 공항 아라 주차장입니다.
이번 추석 황금 연휴에도 손님들의 예약이 빗발칩니다. 예약 상황에 따라 적절하게 고객을 받고 맡겨진 차량들도 철저하게 관리하기 때문에 믿고 찾는 사람들이 많다고 합니다. 일단 차량이 들어오면 기본적으로 체크하는 것이 있습니다.
뭘 확인하시는 건가요? 주행거리하고 주유량, 요거는 변화가 없어야 되거든요, 고객님.
차량의 모습을 사진으로도 찍습니다.
차량 관리나 차 상태 그대로 유지해서 내보내드리는 걸 최우선으로 하고 있고요. 저희가 차 입차 때부터 출차 때까지 고객님 얼굴을 처음부터 끝까지 다 보는 대면 영업을 하고 있다 보니까 친절이 최우선이죠. 또 안전하고 차량 상태 유지하고 또 친절하게 서비스해드리는 게 최우선입니다.
짐을 들어주는 것은 기본. 친절한 서비스와 함께 기분 좋게 공항으로 출발합니다. 주차장에서 공항까지는 차로 5분 정도의 짧은 거리. 이 길을 하루에도 수십 번씩 왕복합니다.
먼 거리, 장거리가 아니라 단거리니까 뭐 운행하는데 뭐 큰 애로사항은 없습니다. 잘 다녀오십시오.
쉬고 싶은 마음이야 뭐 다 굴뚝 같겠지만 또 보이지 않는 곳에서 일하시는 분들도 많으시니까요. 예, 저희도 뭐 저도 한 집안의 또 가장이고 하니까 다들 책임감들을 갖고 직원분들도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. 예.
휴일에도 일을 하는 아빠, 가족들은 불만입니다.
뭐 아이 같은 경우도 맨날 아빠는 왜 빨간 날 맨날 나가냐고 그렇게 얘기하니까요. 또 <laughs>
예. 그럴 때 어떻게 달래주세요?
아빠가 돈 많이 벌어서 너 학원도 보내고 맛있는 것도 먹는 거야 이렇게 얘기하죠.
예, 잘 다녀오셨습니까?
집에서 공항까지 왕복하는 택시 요금보다 훨씬 싼 요금이기에 고객들은 부담 없이 이곳을 이용하고 있습니다.
5차 고객님 모시고 복귀합니다.
또한 며칠간 내 차도 깨끗이 잘 맡겨져 있으니 더욱 만족스럽습니다. 그런 고객의 만족을 느낄 때 보람을 느낍니다.
정신없이 일할 때나 명절 때 사실 바쁜 건 사실이고요. 그렇게 정신없이 일하다가 어느 순간 이제 그 다음에 그분이 또 들어오셨을 때 여기 참 이용해 보니까 진짜 가격도 싸고 친절하고 좋다. 자기가 지인들 많이 소개시켜줬다. 이런 말씀들 많이 하시고요. 실제로 요즘 젊은 분들은 블로그나 어플들을 많이 쓰시기 때문에 알아서 그 아파트 단지 내에서 이렇게 아주머니들이 이렇게 블로그도 등록해 주시는 경우 있더라고요. 그래서 들어가 보면 저희 칭찬글이 있으니까 그럴 땐 사실 좀 진짜 뿌듯하죠, 누구나. 예. 예. 아, 예, 안녕하세요. 예, 박기영 고객님 맞으시죠?
네.
예. 그 노란색 보관증 가지고 계신가요?
이른 새벽부터 늦은 밤까지 쉴 새 없이 오고 가는 여행객들을 위한 주차 서비스는 연중무휴. 이번 추석 명절에도 멈추지 않습니다.